넥스트 흑암. 누가복음 이십일 장 환난 전 휴거. 누가복음은 이방인을 대상으로 저술한 반면 마태복음은 유대인을 대상으로 기록되었다. 누가복음은 연대기적으로 기록되었지만 마태복음은 연대순을 따르기보다 주제별로 분류하였다. 이것이 왜 중요한지 필자도 이제야 알게 되었다. 성령께서는 기존의 고정관념을 내려놓고 성경을 깨달으려는 마음의 상태가 되어야 깨닫게 하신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과 누가복음 이십일 장은 공통적으로 주님의 다시 오심을 기록하였다. 마태복음에는 세 개의 질문이 있고 누가복음에는 두 개의 질문이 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의 세 개의 질문. 일. 어느 때에 이런 일이 있겠사오며 성전이 무너지는 일. 이. 또 주의 임하심과 휴거. 삼. 세상 끝. 칠 년 환란. 에는 무슨 징조가 있습니까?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 절. 일. 예루살렘이 언제 멸망하나요? 이. 주님이 오실 때의 징조들은 무엇입니까? 삼. 세상 끝 칠 년 환란에는 어떤 일이 있습니까? 누가복음 이십일 장의 두 개의 질문. 일. 어느 때에 이런 일이 있겠사오며 이. 이런 일이 일어나려 할 때 무슨 징조가 있을까요? 누가복음 이십일 장 칠 절. 일. 언제 그 일이 예루살렘 멸망과 주님의 오실 때 일어날까요? 이. 그때 무슨 징조가 있을까요? 누가복음에는 세상 끝 칠 년 환란에 대한 질문이 빠져 있다. 누가복음은 이방인을 위해 기록되었는데 칠 년 환란과 관련 없음을 암시하고 있다. 실제로 마태복음과는 달리 누가복음에는 칠 년 환란에 대한 내용이 없다. 누가복음은 환란 전과 환란 후가 섞이지 않아서 환란 전 징조만 볼 수 있다는 장점이 있다. 누가복음 이십일 장은 일곱인의 시대, 즉 두루마리의 겉표지에 해당하는 내용이다. 누가가 기록한 이십일 장이 환란 전 징조들만 포함하고 있다는 사실만 알아도 교회에서 주는 메시지의 울림은 크다. 일곱인의 시대가 칠 년 환란에 포함되지 않는다는 사실도 증거한다. 반면 마태복음 이십사 장은 펼쳐진 두루마리의 속 칠 년 환란까지 포함되었다.
누가복음 이십일 장은 환란 전 징조들과 휴거까지 기록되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은 환란 전 징조들, 휴거, 칠 년 환란까지 기록되었다. 누가복음 이십일 장이 환란 전 휴거 징조들만 기록되었다는 것은 의미가 있다. 그러므로 누가 이십일 장을 연구하면 휴거 전에 일어날 징조들이 무엇인지 알아낼 수 있다. 이것이 왜 중요한가 하면 환란 전 휴거를 믿지 않으면 제대로 준비가 되지 않기 때문이다. 타임라인에 대해서는 많은 주석들이 있지만 이 모델링이 괜찮아 보입니다. 일곱인을 쪼개어서 여기저기 끼워 넣는 것은 억지스러운 면이 있어 보입니다. 이방 교회를 위해 기록한 누가복음 이십일 장의 비밀은 다음 내용으로 구성되었다. 일. 예루살렘 멸망. 누가복음 이십일 장 이십 절에서 이십삼 절. 에이디 육십팔 년에서 칠십 년. 마태복음 이십사 장과 누가복음 이십일 장에는 두 개의 징벌의 날이 있다. 두 개의 징벌. 일. 징벌의 날 하나. 예루살렘 멸망. 누가복음 이십일 장. 너희가 예루살렘이 군대들에게 에워싸이는 것을 보거든 그 멸망이 가까운 줄을 알라. 이 날들은 기록된 모든 것을 이루는 징벌의 날이니라. 누가복음 이십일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 이. 징벌의 날 둘. 칠 년 환란. 마태복음 이십사 장. 그러므로 너희가 선지자 다니엘이 말한 바 멸망에 가증한 것이 거룩한 곳에 선 것을 보거든 그때 유대에 있는 자들은 산으로 도망할지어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오 절 말씀.
너희가 도망하는 일이 겨울에나 안식일에 되지 않도록 기도하라. 이는 그때에 큰 환난이 있겠음이라. 창세로부터 지금까지 이런 환난이 없었고 후에도 없으리라. 마태복음 이십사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 이. 이방인의 때 에이디 칠십 년에서 에이디 천구백사십팔 년. 그들이 칼날에 죽임을 당하며 모든 이방에 사로잡혀 가겠고 예루살렘은 이방인의 때가 차기까지 이방인들에게 밟히리라. 누가복음 이십일 장 이십사 절 말씀. 삼. 내 인의 시대 에이디 삼십 년에서 현재. 사람의 미혹. 누가복음 이십일 장 팔 절. 전쟁, 지진, 기근, 전염병. 누가복음 이십일 장 구 절에서 십일 절 말씀. 또 이르시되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곳곳에 큰 지진과 기근과 전염병이 있겠고 또 무서운 일과 하늘로부터 큰 징조들이 있으리라. 사. 다섯째 인과 교회 박해 에이디 삼십 년에서 현재. 이 모든 일 전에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손을 대어 박해하며 회당과 옥에 넘겨주며 임금들과 집권자들 앞에 끌려가려니와 이 일이 도리어 너희에게 증거가 되리라. 누가복음 이십일 장 십이 절에서 십삼 절 말씀. 다섯째 인의 순교한 영혼들은 교회 시대의 순교한 자들이고 이들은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심판을 탄원하고 있다. 계시록 육 장 구 절에서 십일 절 말씀. 육 장의 순교자 영혼들은 교회 시대의 순교자들이다. 이들이 이때 순교했다는 의미가 아니라 하나님께 탄원하는 장면을 보여준 것이다. 칠 년 환란에서 짐승의 표를 이기고 순교한 사람들은 유리 바닷가에서 거문고를 가지고 모세의 노래와 어린 양의 노래를 부른다. 계시록 십오 장 이 절에서 삼 절 말씀. 두 개의 환란이 있다. 일. 교회 시대의 환란은 휴거자의 환란이다. 이. 칠 년 환란은 순교자의 환란이다. 오. 여섯째 인과 흑암, 임박한 미래.
해, 달, 별들, 하늘의 징조. 일월 성신에는 징조가 있겠고 땅에서는 민족들이 바다와 파도의 성난 소리로 인하여 혼란한 중에 곤고하리라. 사람들이 세상에 임할 일을 생각하고 무서워함으로 기절하리니 이는 하늘의 권능들이 흔들리겠음이라. 누가복음 이십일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육 절 말씀. 여섯째 인에 휴거가 일어날 확률이 높다. 누가복음 이십일 장이 순서적으로 기록되었다는 것을 감안하면 일월 성신이 나타날 때에 휴거가 있다. 여섯째 인에서 가장 큰 사인은 흑암이다. 육. 교회 휴거, 임박한 미래. 그때 사람들이 인자가 구름을 타고 능력과 큰 영광으로 오는 것을 보리라. 누가복음 이십일 장 이십칠 절 말씀. 주님께서 구름을 타고 오시는 모습은 휴거를 상징한다. 구름을 타고 오시리 공중강림, 신랑. 백마 타고 오시리 지상 재림, 심판주. 칠. 휴거의 시기, 우리 세대. 휴거의 시기란 날짜를 안다는 의미가 아니라 잠에서 깨어날 시기를 의미한다. 형제들아, 때와 시기에 관하여는 너희에게 쓸 것이 없음은 주의 날이 도둑같이 이를 줄을 너희 자신이 자세히 알기 때문이다. 데살로니가 전서 오 장 일 절에서 이 절 말씀. 일곱인의 순서는 휴거의 시기를 알려준다. 주님께서도 휴거의 시기를 알려주셨다. 이에 비유로 이르시되 무화과 나무와 모든 나무를 보라. 싹이 나면 너희가 보고 여름이 가까운 줄을 자연히 아나니 이와 같이 너희가 이런 일이 일어나는 것을 보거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온 줄을 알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세대가 지나가기 전에 모든 일이 다 이루어지리라. 누가복음 이십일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이 절 말씀. 너희도 아는 바니 만일 집주인이 도둑이 어느 시각에 올 줄을 알았더라면 깨어있어 그 집을 뚫지 못하게 하였으리라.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사십삼 절 말씀. 우리는 지금이 마지막 때라는 사실을 알 필요가 있고 그래야 잠에서 깨어날 수 있지만 그 이상은 알 수 없다. 특정한 시기를 말하고 해프닝을 거듭하는 것은 오히려 마이너스가 된다. 팔. 현재 상태와 주님의 행동 지침.
주님께서는 휴거의 당사자들인 마지막 세대를 향하여 행동 지침을 주셨다. 일. 머리를 들고 주님께 집중하라. 이런 일이 되기를 시작하거든 일어나 머리를 들라. 너희 속량 휴거가 가까웠느니라. 누가복음 이십일 장 이십팔 절 말씀. 많은 사람들이 공허함을 채우기 위해 유튜브, 음녀 바벨론의 상품에서 다른 것들에 마음과 시간과 관심이 빠져 있다. 영적 싸움은 유튜브와도 해야 하고 지금은 이 통로로 각종 어둠의 영에 갇히는 시대다. 내 중심과 마음이 현재 얼마나 세상과 분투하는지 주님은 중심을 보신다. 이. 스스로 조심하라. 미혹과 세속화. 지금도 죄를 짓고 돈을 사랑하고 세상의 길을 가는 것은 하나님과 분리되는 치명적인 실수다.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그렇지 않으면 방탕함과 술 취함과 생활의 염려로 마음이 둔하여지고 뜻밖의 그날이 덫과 같이 너희에게 임하리라. 이 날은 온 지구상에 거하는 모든 사람에게 임하리라. 누가복음 이십일 장 삼십사 절에서 삼십오 절 말씀. 삼. 항상 깨어 기도하라. 지금은 말씀에 순종, 성령에 순복하며 주님과 동행하고 기도에 빠져 있어야 할 때이다. 기도는 주님의 마음을 움직이고 교제하는 통로다. 당신 안에 있는 꺼져가는 불씨를 일으켜 불꽃이 되게 한다. 기도하지 않으면 칠 년 환란에 남는다. 칠 년 환란을 생각하면 기도하지 않고 잠이 오나요? 기도할 시간을 내기 어려우면 수시로 기도하거나 출퇴근 시간을 이용할 수 있다. 날마다 기도하고 주님 안에 거함으로 이 상황을 돌파할 수 있다. 이러므로 너희는 장차 올 이 모든 일을 능히 피하고 인자 앞에 서도록 항상 기도하며 깨어있으라 하시니라. 누가복음 이십일 장 삼십육 절 말씀. 네가 한 시간도 깨어있을 수 없더냐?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있어 기도하라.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마가복음 십사 장 삼십칠 절에서 삼십팔 절 말씀.
구. 힌트. 앞에 진술한 환란 전 징조들을 보고 눈치채신 분도 있을 것이다. 무엇인가 빠져있다. 무엇이 빠졌을까요? 누가복음 이십일 장에는 적그리스도와 성전에 대한 내용이 없다. 누가복음 이십일 장에도 계시록의 일곱인에도 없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에는 두 가지가 모두 기록되었다. 첫째 인을 그리스도나 적그리스도로 해석하는 경우도 있지만 네 생물이 명령을 줄 수 없다. 두 개의 징조는 환란의 남은 자들과 유대인을 위한 징조일 가능성이 있다. 그러므로 환란 전 휴거를 기록한 누가복음 이십일 장과 일곱인에는 이 두 가지가 빠진 것이다. 많은 징조들이 있지만 휴거가 일어나기 전에 세 개의 징조, 빅쓰리를 예상할 수 있다. 일. 이스라엘의 독립. 징조의 기간은 칠십 년 이상이다. 이. 전염병, 백신, 백신 패스. 징조의 기간은 이 년 플러스 알파다. 삼. 일월 성신의 징조, 흑암. 현재 다음에 일어날 징조는 흑암이다. 흑암이 오면 이때 휴거가 일어날 것이다. 흑암에서 휴거까지의 기간은 대략 일 일에서 삼 일 정도 예상한다. 홍수가 오는 당일까지 알지 못했다는 일을 상기시키면서 인자의 임함도 이와 같으리라 하셨으니 짧을 것이다. 흑암이 오면 휴거가 곧 있을 것이란 사인이다. 그때 하늘에서는 인자의 징조가 나타날 것이다. 삼 일 흑암이라면 그때 회개하고 준비할 수 있지 않을까요? 열처녀의 상황을 보면 미련한 자들도 신랑이 오는 것을 보고 기름을 사러 가는 짧은 시간이 있었던 것으로 묘사한다. 그러나 그 시간은 미련한 자들이 준비하라고 준 시간이 아닐 것이다. 오히려 슬기로운 처녀들을 위해 최종 대비하라는 신호일 것이다. 혼인잔치에 초대할 명단은 이미 작성되어 천사들에게 임무가 내려갔을 것이다.
그렇다고 회개하지 말라는 의미가 아니다. 누가 남을 자인지 모르기 때문에 흑암이 오면 더 간절히 기도해야 한다. 신부들의 예복은 삶을 상징하는데 정결한 삶은 짧은 시간에 준비되기는 힘들 것이다. 삶을 한순간에 바꿀 수는 없을 것이다. 회개 또한 열매로 확인되어야 한다. 열매를 맺으라는 말씀에 불순종하고 행위 구원 운운하는 이들은 회개해야 한다. 죽은 믿음과 살아있는 믿음이 무엇인지 알지 못해서 그런 말을 한다. 미련한 신자들과 슬기로운 신부들의 차이는 언제 준비해야 할 때를 아는 것이다. 신랑이 오는 것을 보고 준비하는 것은 미련한 신자들이다. 미리 준비하는 사람들은 지혜로운 신부들이다. 미련한 처녀들은 닫힌 문 밖에서 주여, 주여 열어주소서 울부짖고 있다. 휴거는 좁은 문이고 힘써야 한다. 또 미련한 신자들은 좁은 길을 가지 않은 신자들이며 휴거는 좁은 문이라고 증언한다. 휴거에는 두 번째 기회란 없다. 천국은 침노당하며 들어가기를 힘써야 한다. 세상 사람들은 잘 살기 위해 얼마나 악을 쓰며 열심히 사는가. 그런데 교회는 저절로 천국 갈 줄 알고 깊은 잠에 빠졌으니 분통이 터질 일이다. 사모하지도 않고 관심도 없고 힘쓰지도 않고 달란트는 땅에 파묻고 다시 오실 주님은 언감생심이다. 들어가기를 구하고 힘써도 될까 말까인데 안타까운 일이다. 좁은 문, 휴거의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들어가기를 구하여도 못하는 자가 많으니라. 집주인이 일어나 문을 한번 닫은 후에는 너희가 밖에 서서 문을 두드리며 주여 열어주소서 하면 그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너희가 어디에서 온 자인지 알지 못하노라.
그때 너희가 말하되 우리는 주 앞에서 먹고 마셨으며 주는 또한 우리를 길거리에서 가르치셨나이다 하나 그가 너희에게 말하되 나는 너희가 어디에서 왔는지 알지 못하노라. 행악하는 모든 자들아 나를 떠나가라 하리라. 사람들이 동서남북으로부터 와서 하나님의 나라 잔치에 참여하리니 누가복음 십삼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구 절 말씀. 이 말씀은 열처녀의 비유에서 다시 한번 강조되고 있다. 주님께서 미리 이렇게 말씀하시고 오랫동안 경고하시고 기다리셨다. 그러나 일단 때를 놓치면 주님의 진노가 느껴질 것이다. 내가 너를 알지 못한다는 말보다 더 강력한 슬픔은 없을 것이다. 억장이 무너질 것이다. 제발 지금이라도 금식하고 통회하며 회개하세요. 그 후에 남은 처녀들이 와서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에게 열어주소서. 대답하여 이르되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너희를 알지 못하노라 하였느니라. 그러므로 깨어있으라. 너희는 그 날과 그 때를 알지 못하느니라. 마태복음 이십오 장 십일 절에서 십삼 절 말씀. 지금은 폭풍 전야인데 교회는 잠들었나요? 네, 깊이 잠들었습니다. 깨어있는 당신이 대견합니다. 주님의 정결한 신부가 되기 위하여 힘쓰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입니다.